밀크푸딩이에요. 오늘은 제가 마론을 소개할 건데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맞습니다. 이 시간은 빨랐을 텐데 저는 늦게 있었답니다. 자, 그럼 이제 마론을 소개해볼게요. 자, 이제 마론을, 이거는 얼음인데 아까 배스킨라빈스에 있는 거 먹어가지고. 자, 일단은 가방부터 소개할게요. 잠깐만요. 네, 방금 할머니께서 부르셔서 제가 지금 영상을 정리해놨거든요. 뉴스를 보고 왔습니다. 아주 조밖에 안 했고요. 20 몇 초 됐어요. 20초 됐고요. 이건 마론 가방이에요. 열어볼게요. 열어보면 세트가 아니에요. 아쉽게도. 이거 루나 필터, 아니 루나 거 그 뭐지? 루나 지갑이고요. 그리고 지갑 한 개가 더 있는데 이거는 줄리 지갑이에요. 줄리 지갑. 자, 이렇게 돈은 여기 들어있고요. 여기는 이제 500원씩 모아야 되니까 여기 동전, 네모난 거는 동전, 줄리 이거는 동전으로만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이거 핸드폰도 가지고 다니고요. 제가 마론이 별로 없는데 이거는 마론 필통이에요. 비밀번호가 있는데 비밀번호를 다른 걸로 바꾸면 안 열려요. 자, 솔직히 말하면 진짜 안 열려요. 힘을 다 써도 안 열리는데 하면 열린답니다. 여긴 저의 필통이고요. 거울이 있고, 네, 이거는 이렇게 비밀번호를 열어야 되는 거죠. 여기는 이렇게 있고, 여기 아까 거울 소개했죠? 이거는 이렇게 마론이 있는데 이거는 리락쿠마 지우개고요. 화면이 좀 안 좋네요. 어머! 이거는 마론 미니 지우개랑 리락쿠마 지우개예요. 미니 지우개 전에 친구와 CNA 갔을 때 영상 방문 후기 올렸죠? 그거입니다. 자, 여기는 깜짝 놀라실 수도 있으실 텐데 안 놀라실 분들도 있을 거예요. 바로 짜잔, 이렇게 성종이 카드도 2,000원을 샀답니다. 자, 이렇게 필통 마론 후기를 샀는데 별로 마론이 없어서 슬프고요.
비밀번호가 뭐가 좀 잘못된 것 같은 느낌이 아까 들었는데 아니군요. 역시 얼음입니다. 이거 화상 주의하시고요. 절대 먹으면 안 돼요. <laughs> 자, 여러분 이렇게 마론을 이렇게 소개했었는데 여러분 어땠나요? 벌써 3분 32초밖에 안 됐는데 마론을 별로 안 샀거든요. 나중에는 마론은 꼭 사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뿅! 뿅!